마음을 헤아리는 것보다 차라리 해변에 앉아 모래알의 숫자를 헤아리는 게 더 쉽겠다. 많은 모래가 모여야 백사장이 되지만 내 그리움은 반만 담아도 바다가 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화스텔의 주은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시를 한 편 준비를 했어요. 어쩌면 좋지라는 되게 귀여운 시로 유명하신 윤보영 시인의 또 다른 시인데요. 바로 모래와 바다라는 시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시도 그 어쩌면 좋지라는 시에 못지않게 되게 귀여운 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시로 저는 도대체 어떻게 메이크업을 이렇게 형상화할 것인지 같이 시를 한번 살펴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시에서 그리움이라는 시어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아, 화자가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있는 상황이구나 하는 거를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무엇을 살펴볼까 하다가 저는 마음이라는 시어를 주목을 해봤습니다. 마음이라는 시어가 나오는데요. 화자가 이 마음을 되게 궁금해하고 있어요. 이 마음이 누구의 것인가 했을 때 두 가지 상황을 떠올릴 수 있겠죠? 먼저 너의 마음일 경우. 너의 마음일 경우에는 뭐 진짜 말 그대로 나 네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정말 모르겠어 뭐 이런 상황인 거고요. 두 번째 상황은 나의 마음인 경우인데요. 이 상황에는 아, 내 마음을 나도 잘 모르겠어 이니까 되게 어떠한 풋풋한 첫사랑의 감정? 나의 감정을 아직도 내가 잘 모르는 그런 감정이 떠오르네요. 저는 전체적인 시의 맥락으로 봤을 때 첫 번째 상황이 좀 더 타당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거를 종합해보면 나는 너의 마음은 지금 잘 모르겠고 근데 나 지금 네가 그리워 하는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싸운 게 아닌 건가 싶은데요. 말하는 투로 봐서는 딥한 싸움, 막 너가 뭘 어쨌고 저쨌고 그래서 막 이런 딥한 싸움인 것 같진 않고요. 막 살짝 삐진 이런 상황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했어요. 네, 여러분 다시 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각 연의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면 야, 네 마음을 헤아리는 것보다는 모래알을 세는 게 더 쉽겠다. 야, 내가 너 얼마나 그리워하는지 아느냐. 야, 내 그리움을 야, 반만 담아도 바다가 돼. 그거 알아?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뭔가 투덜거리는 느낌이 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이 화자는 연륜이 절절하고 막 이러한 화자라기보다는 약간은 어린 귀여운 느낌의 화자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메이크업, 내 님과 싸우고 약간 뾰루퉁하지만 네가 보고 싶고 이러한 소녀의 모습을 메이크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 볼게요. 짠! <laughs> 네, 쌩얼이 됐습니다.
자, 스킨케어는 다 마무리가 되었고요. 바세린도 입술에 낭낭하게 발라줬어요. 파운데이션은 자, 아무래도 소녀이니만큼 되게 보송보송하고 막 매트에서도 안 되고요. 그렇다고 글로시에서도 안 되고 그 어딘가, 그 사이 어딘가에 보송 느낌을 내려고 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얇게, 오늘은 잡티가 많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잡티를 본인의 매력으로 승화시키는 얇은 메이크업을 해보자고요. 네, 얇게 발라줬고요. 컨실러로 넘어갈게요. 오늘은 두꺼운 느낌이 안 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잡티 같은 거는 아, 얘는 안 되겠다, 얘는 내가 가려야만 하겠다 하는 것들 빼고는 그냥 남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전 다크서클만 커버해줄게요. 칙칙한 느낌이 나면 아무래도 막 소녀 같지는 아니하니까요. 네, 오늘 피부 메이크업은 이걸로 끝입니다. 코는 되게 많이 안 건드릴 거예요. 특히 이 미간 쪽 있잖아요. 미간 쪽에 음영을 거의 넣지 않을 생각입니다. 미간이 넓을수록 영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콧대만 오똑하게 세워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음영을 줄게요. 끝쪽을 살짝 살리고 이쪽에 음영을 내서 뭔가 이렇게 오똑한 느낌을 살려볼게요. 코 밑에 M자로 음영을 넣어주세요. 코 쉐딩은 끝났습니다. 이제 턱 쉐딩은 평소 하던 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요 밑에 뭐 필요하신 분들은 넣으시고, 그래서 포인트가 있습니다. 살짝 옅은 색, 코 음영 넣는 색이랑 비슷한 색깔으로 여기를 여기서부터 같이 타고 올라가서요. 여기를 이렇게 깎아줄게요. 여기를 깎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는 광대가 상당히 없어서 이런 과정 따윈 거치지 않아도 되는 영한 페이스다 하시면 그냥 해도 되지만은 여기 은근히 얘가 볼을 이렇게 동그랗게 잡아주고 광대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깎아줘서 아이유 페이스 같은 거 있잖아요. 아이유 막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봉긋하게 그런 걸 한번 따라해보는 것입니다. 이마도 이마 라인 타고 이렇게 이렇게 거의 3자로 이렇게 샥샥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눈썹으로 넘어가 볼게요. 짠! 오늘 눈썹은 그렇게 강조를 해야 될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진하지 않은 아이브로우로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얇은 거를 골랐습니다. 오늘 눈썹을 어떻게 그려볼 거냐면요. 약간 뾰루퉁하고 삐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시무룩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자로 그리되 끝이 살짝 처진 느낌으로 그릴 거예요. 일단 밑에를 한번 그려주는 거예요. 일단 일자로 이렇게 그려주고 뼈가 있는데 이 뼈쯤에서 살짝 커브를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눈썹이 <laughs> 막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가 또 굵어지면 되게 웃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신경을 써서 차근차근히 얇게 빼줍니다. 앞에 부분은 굵어도 돼요. 굵으면 좋죠. 순한 느낌이니까. 근데 뒤쪽은 굵게 빼면 특히 처졌으니까 약간 무슨 느낌이 있지? 꺼벙이 느낌? 빙구같이 <laughs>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얇게, 이쪽은 굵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중간은 뭐 대강 채워주시고요. 앞쪽은 여기에 모발이 없잖아요. 여기를 채워주셔야 돼요. 그래야 일자 눈썹 느낌이 나거든요. 채울 때는 위쪽으로 이렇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앞부분, 뭉친 부분을 살짝씩 이렇게 풀어주고, 그리고 오늘은 헤어색보다 조금 한 톤, 반톤 정도 밝은 마스카라를 써볼게요. 특히 오늘은 눈썹이 부각되면 웃길 것 같아서 좀 더 여린 느낌의 마스카라를 가져왔어요.
짠! 이렇게 하면 눈썹이 완성이 됩니다. 눈은 되게 가볍게 할 거예요, 오늘은. 막 진하면 또 소녀 느낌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짠! 얘가 오늘 핵심 섀도우입니다, 여러분. 요거를 눈 전체에 살짝씩 이렇게 배경으로 깔아줘 볼게요. 이렇게 바르면 생눈이랑 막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 보여도 묵묵히 다 하고 나면 제자리에서 소임을 다 하고 있는 색이랍니다. 이렇게 언더까지 싹 발라주고 네, 배경을 깔아주었으니 바로 아이라인으로 넘어갑니다. 브라운이에요. 왜냐면 저는 블랙이 별로 안 어울리고 <laughs> 그리고 브라운이 또 요거랑 잘 맞는다고 생각해요. 오늘은 제가 원래 맨날 붓펜 아이라이너만 쓰거든요. 눈이 하도 번져서 펜슬이랑 뭐 딴 거를 다 안 쓰고 붓펜, 뭐 리퀴드 이런 것만 쓰는데 오늘은 펜슬이에요. 왜냐면 뭔가 펜슬의 아날로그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그거를 살려보겠습니다. 점막도 채우지 않을 거예요. 점막을 채우면 또릿한 느낌이지만 오늘 원하는 건 또릿한 느낌이 아니거든요. 오늘은 뭔가 순수하고 귀엽고 <laughs> 그런 느낌을 해볼 겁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 눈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아이라인을 원래 이렇게 그리잖아요. 이렇게 눈 위로 이렇게. 근데 오늘은 아예 눈 밑으로 들어가서 살짝만 이렇게 뺄게요. 여기를 이렇게 채워줬으면 여기 위에 빈 부분만 살짝만 이렇게 칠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오늘의 아이라인이 끝이 납니다. 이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라인은 이 정도로만 잡고요. 마찬가지로 눈 앞머리를 잡지 않겠습니다. 짠! 여기에서 진한 컬러를 팁 브러쉬에 콕콕 찍어서 아까 그려놓은 요 조그만한 아이라인을 픽스해줄게요. 픽스를 하면서 섀도우를 앞으로 조금씩 당겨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자, 이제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를 사용해볼 겁니다. 뭐 유명한 10배대 같은 거 있죠? 어느 팔레트에나 있는 무난한 그라데이션용 갈색 펄 섀도우? 요거를 팁 브러쉬에 붙여서 앞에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배경색밖에. 그래서 눈이 약간 동그래 보이면 좋아서 요 위에 쌍겹 라인 밑에까지만 이렇게 위로 쌓아줄게요.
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오렌지빛이 나는 옅은 갈색 섀도우로 눈 밑에 삼각존 요거를 살짝 발라주시면 뭔가 눈에 약간의 깊이가 생기면서 이따가 애교살 그릴 거거든요. 그게 살짝 더 부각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는 거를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발랐죠? 이렇게 하고 얘를 일자로 이렇게 빼줘야 돼요. 그래야 여기에 깊이가 생기면서 애교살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렸던 아이브로우로 살짝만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오늘은 애교살이 중요한 메이크업이에요. 이렇게 얇은 아이브로우가 없다 하시면 그냥 뭐 아이라이너 브러쉬 같은 거 있잖아요. 되게 얇고 촘촘한 브러쉬에다가 섀도우 같은 거, 그림자 색깔, 뭐 쉐딩 색깔 살짝 묻혀서 이렇게 이렇게 웃은 다음에 패인 부분 살짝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 애교살을 빛내기 위해서 일단은 액체 글리터로 이거를 살짝 덮어줄게요. 진하게는 안 해도 되고 반짝반짝하게. 네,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 타이밍에서 시를 한번 <laughs> 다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보통 글을 쓰거나 비유를 하거나 할 때 자기 주변에 있는 사물들을 가지고 비유를 하기 마련이잖아요, 사람들은. 아무래도 익숙한 거를 말로 표현하는 게 제일 쉬우니까. 근데 시에서 바다에 대한 비유가 되게 많아요. 뭐 해변에 앉는다거나 뭐 모래 아래 개수를 세겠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바다에 대한 비유가 되게 많은데 저는 그걸 보면서 생각했어요. 아, 이 친구는 바다에 사는 소녀겠구나 라고 저는 혼자 <laughs> 결심을 했죠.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laughs> 제가 이 말을 왜 꺼냈냐면요. 마지막으로 이 화려한 네일 글리터를 발라줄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바다예요. <laughs> 바다입니다. 에메랄드빛 바다. 아이. <laughs> 요거를 액체 반짝이를 발라줬잖아요. 그 위에 손가락으로 살짝 찍어서 살짝만 요 위에 에메랄드빛 네일 글리터를 살짝 올려줍니다. 눈 중앙 아래에 이렇게 딱 하면 반짝반짝 예쁘죠?
한층 막 울망울망한 <laughs> 눈망울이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오늘은 속눈썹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붙이면 좋고요. 되게 가벼운 속눈썹. 저는 안 붙일 거지만 여러분 붙여도 되고요. 그리고 왜 중요하냐면 여기 라인도 제대로 잘 없고 섀도우로 깊이를 주지도 않았고 이렇기 때문에 눈이 상당히 밍숭맹숭해 보여요. 이때 마스카라를 딱 하면 그런 느낌이 싹 사라지면서 뭔가 뭐 가련하게 막 이렇게 뜨는 <laughs> 느낌 있잖아요. 이런 게 나온답니다. 뷰러로 찝어줄게요. 이렇게 바짝 한 다음에 짠! 키스미 마스카라를 딱 발라줄게요. 뿌리에 힘이 들어가게 뿌리부터 이렇게 한 다음에 싹 올려. 길이는 중요하잖아요. 뿌리가 중요합니다. 이것은. 중앙에는 이 섬유질을 살짝만 더 붙여줄게요. 이렇게 속눈썹을 바짝 집어주면 눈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볼로 넘어가 볼게요. 아까 제가 포인트 섀도우라고 했던 이거 기억나시나요? 이거 여러분 여기에 올리는 것보다 볼따구에 올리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누드톤 치크를 오늘은 볼에 넓게 올려주려고 합니다. 모양은 어떤 모양이냐면요. 요렇게 그리고 여기 요렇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 여기에 꼭지점이 있는 부채꼴 마냥 이렇게 아까 쉐딩 모양을 타고 거의 뭐 삼각형으로 그려줍니다. 그래서 바닷가에 사는 소녀의 어떠한 그을린 뺨을 표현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왜 굳이 이러한 누드를 가져왔는가 하면요. 백사장을 표현해 보았어요. 모래. 여기가 모래고 여기가 바다예요. 모래와 바다. 여기를 비우고요, 여러분. 코도 살짝 터치해줄게요. 남은 걸로만. 비워놓은 부분에 예쁜 오렌지를 살짝 묻혀서 포인트로 콩콩 찍어줄게요. 자, 다 깨져버렸죠? 아까 비워놨던 부분에 살짝 가로로 이렇게 가운데를 붙여줍니다.
아까 코 묻혔던 거랑 볼 이렇게 이 세모 모양을 묻혔던 거 가운데를 연결해준다는 느낌으로 포인트를 콩콩 찍어주세요. 평소에 누드 블러셔가 약간 부담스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오렌지색 블러셔로 연결해서 바르시면 부담스럽지도 않고 예쁜 블러셔를 만들 수 있어요. 짠! 이렇게 하면 소녀의 볼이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입술에 들어갈게요. 입술은 오늘 어떤 느낌으로 할 거냐면요. 약간 이렇게 삐진 거잖아요. 그래서 깨문 듯한 느낌? 피부랑 같은 맥락으로 약간 보송보송한 <laughs> 느낌으로 가볼게요. 베이스로 요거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막 빨개지는 것도 아니고 혈색을 주는 듯한 느낌의 그리고 밑에 입술에 요거를 좀 더 화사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완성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우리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뿅!